안녕하십니까. 매월당입니다. 매월당이 오늘은 오지를 찾아왔습니다. 아, 맑은 물소리가 졸졸 들리는 아주 그런 마대산 중턱에 자리 잡은 아늑한 마을에 왔습니다. 아, 이 세상에, 아, 고향은 지금, 아, 여기가 우리 고향 한 마을이지만 동떨어져 있는 아주 오지입니다.
지금 7만 5, 오늘 보니까 7만 5천?
오, 그러면 10만 가까이 이제
올 안에 지금 10만 채울라 하네.
어,
와, 이거 뭐야?
조회수는 2,900만 해.
원두커피요.
지금까지 총.
어.
조회수가 1억 조에 올라가야 돼. 그래야지.
아니, 할 거면 그렇게 해야죠, 그리고.
이 영월에서는, 강원도에서도 이제는 뭐 몇 번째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몰라요.
방송국이에요, 방송국.
이 깍새가 열차 좋은데 그 얘기를 나한테 물어, 형님 거기 가재동에 가면은 그래 거기 한국기행이 나온 분인데 이때 그래가지고 아 입고 말고 <laughs> 몰라도 안 움직여야 되잖아요. 아 입고 말고 아 뭔 자주가 내 친해 내가 이랬거든. 그러니까 뭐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 젊은 안돼 45살인데 이발사예요. 이발사인데 이 머리 봉사를 해.
네.
머리. 그러니까 재능 기부를 전국에 도로 다니면서 이제 일주일에 하루. 어. 야, 네 어렸을 적에 여기 회관 자리에서 내가 올라와서 아들하고 배구하고 이랬는데 니 모르지. 니 어려서 모르지.
아, 이게 뭐.
내가 노는 게 누구하고 노는 게 아니잖아. 니 우리하고 놀지. 이게 아주 좀 유튜브 같이 찍으면 맘 먹으려고.
아유, 저기, 아니, <clears throat> 제가 저기 어디 가면은 친구 관계가 나이 많이 드신 분? 20대도 안 되는 아주 친구처럼.
아니 그 노는 건 노는데 야는 안 먹으면 안 되지 야는.
되게 보기 좋던데?
안 되고, 안 되고, 우리 또.
그래갖고 되게 친하더라고요.
아, 그럼.
호주 갔을 때 거기 주인하고 젊은 친구 놀러 와서 아주 잘 놀던데. 한 4, 50년 차이 나는 거의 친구.
그 인생을 잘 살았다 소리 들으려면은 형 같은 친구 한 사람, 동생 같은 친구 한 사람, 또 여자친구가 있으면 더 좋고.
그러니까 그 이래 저에
<laughs>
그렇게
민고래 올라가서 이렇게 커브 틀어서 저 이 집 있잖아요.
당연하신 말은.
지금 처제가 산다는 집. 그 집이 우리 구대 조상이 낙향을 해서 거와서 집을 짓고 살았어.
진짜 진짜 본토백이.
응, 여기 보도.
그건 가족이시네요.
그럼 토백이가.
어, 본
근데 내가 32대고 9대 조상을 아주 제사를 지내.
어,
여기 묘가 이,
이 뒷산이 우리 것 됐는데 내가 팔아먹어 버렸어.
그러면 저기 거기 그럼 꼭대기 집.
음. 아유,
아, 음악도 못 틀게 하던데 저작권.
그 1분 이상 틀면은 그 저기 뭐에 걸려.
그 1분 이하는 괜찮다는 뜻이네.
아, 그럼.
어, 뭐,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됐더래요.
왜냐면은 판권이 있잖아, 판권.
그러면 저기, 야, 그거 참 모순이 많네. 그죠? 옛날에는.
이제 그 유튜브 구글 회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.
근데 참 잔인하다.
그러면 다 거기서 구글 회사에서 돈을 우리한테 주잖아.
어리석기도 하고. 그러니까 어리석기도 하고, 잔인하기도 하고, 좀 인간이 멍청하기도 하고.
완전 전설과 예술이 공존하는
아유, 참. 아,
오늘 영상
어제 오늘 이틀.
이 어깨가 안 되네.
좋은데 자리 잡았어. 가재동의 명소.
이 밑에 집은 누가 살지?
어디?
여기,
어디요?
요 집.
이거 모친 집 짓는 중인데요.
아니, 저기 집.
그 밑에 건물.
저 밑에는 여기
저기. 누가 사는가 보지?
저랑 친구, 아, 왔다 갔다 일, 여기 집 지어놓고, 여기 해관 자리잖아요.
어,
애관자리요.
그 친구가 그냥 왔다 갔다 해요.
음,
애관자리.
마누라가 저기 중국으로 가는 바람에 아들하고.
아,
<laughs> 아들이 있으니.
응. 매월당 이제는 가자, 올라가자. 가보자.
많이 졌네.
나갔어. 야, 이놈 연격을 못 봐.
이게 뭔데?
야, 여기 뭐 해놓고.